법보종찰 가야산 해인사가 산문을 연지 천이백십구 주년을 맞아 한국 불교를 빛내고 나라 발전에 기여한 해인사 스님들을 조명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해인사는 개산대재 행사의 하나로 내일부터 내년 사월 십일까지 성보박물관 특별전시실에서 불교를 빛내고 나라에 공헌한 해인사 스님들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특별전에선 해인사 개산조이자 의상대사의 법손인 순응 스님과 그 제자인 이정 스님, 고려 태조 왕건의 스승이자 해인사를 중창한 희랑대사, 표충사를 수호하며 후학들에게 화엄학을 지도했던 해봉스님 진영과 관련 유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태교학을 창종한 대각국사 의천, 팔만대장경 조성불사를 총괄한 수기스님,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에 크게 공헌한 신미대사, 해인사 중수를 이끈 학조대사, 사명 벽암스님 등 승병장들의 이야기도 소개됩니다. 이와 함께 해인사를 중창하고 화엄경 소초 등 팔십 권본을 복각해 영각사 경판각에 봉안했던 설파스님과 한국 불교의 선풍을 중흥하고 근대화를 이끈 경허선사와 용성스님의 발자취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